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브라더 무선 무한잉크 복합기 DCP-T436W. 뛰어난 성능과 무선 연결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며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만족을 드립니다. 4위입니다. HP 정품 토너 W2302A, No 230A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품질의 정품 토너로 선명하고 깨끗한 인쇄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세요. 3위입니다. 캐논 GX2090 무한 잉크젯 복합기가 34만 9천원에 뛰어난 성능과 경제성을 갖춘 프린터를 만나보세요. 업무 효율을 높여줄 이 제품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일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 컬러 레이저 프린터 SL-C513W로 선명하고 생생한 컬러 인쇄를 경험해보세요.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높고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컬러 잉크젯 복합기 SL-J1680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정품 잉크 포함, 인쇄, 복사, 스캔까지 완벽 지원합니다. 지금 바로 77% 할인된 가격으로.